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예. 오늘 또 오랜만에 뭐 동영상 나오는데, 아, 어, 제가 이제, 음, 어, 제가 이제, 어, 아르바이트를 다시 하게 됐어요. <laughs> 체육관, 물론, 뭐, 체육관 지도, 아니, 지도, 사범으로 지도를 하는데 그게 돈이 좀 안 돼가지고, 어, 뭐, 어떻게 뭐, 사범 한 군데 하고 있고, 한 군데도 더 할 수 있었는데 어떻게 사정상 못 하게 됐고, 채용까지 다 근로계약서까지 다 썼는데, 이게 이제 좀 안, 잘 안 됐고, 그게 어떻게, 그때 사정상 안 됐고, 어, 제가 이제 편의점 알바 한 옛날에 한 이 년 했는데 그 경력을 인정받아가지고 편의점 알바 다시 했거든요. 다시 했는데 저 같은 경우 사실 솔직히 알바 경험이 정말 많습니다. 그러니까 편의점을 한, 한, 네, 한 다섯 군데, 세, 씨유, 옛날 훼미마트 한 세 군데 받고, 오렌지대에 한, 어, 해봤고, 그다음 이제, 아, 그다음 이제 세븐일레븐도 한 주말만 해봤고, 뭐, 그다음 이제, 아, 보통 알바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. 보안직도 해봤고, 뭐, 뭐 뷔페집 세팅하는 거, 그다음 이제 뭐 택배도 해봤고, 그다음 이제 뭡니까 이제 그 서울에서는 그 뭐 세척하는 거, 식당에서 알바하는 거, 그 우리가 서울중앙지검, 우리 아들 텔레비 자주 나 서울중앙지검에 지검의 식당에서 이제 일을 해봤고, 세척 같은 거 이런 거 해봤고, 뭐 많이 해봤습니다. 오만 거 다 해봤습니다. 보안 알바라 이제 뭐 이런 오만 거 다 해봤고, 사실 근데 알바를 많이 한 건 사실 이제 대학 졸업하고 했어요. 내가 이제 나이 들어서 운-, 알바를 많이 했고, 제가 뭐 운동한다고 이제 돈을 좀 벌어야 되니까 그 직장생활, 직장생활도 해봤, 직장생활 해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. 직장생활도 비전 없었고, 자직원 회사 가다니까 또 문제는 직장 같은 게 가보니까 자주한 회사, 자직원의 회사라서 비전도 없었고, 게다가 또 운동한테 타격을 많이 주더라고. 확실히 알바하고 직장은 좀 틀리더라고요. 그래 직장생활 오래 안 했는데, 오래 못 했는데 직장생활 해보고 한 몇 달 해봤습니다. 근데 그만뒀고 거의 주로 알바를 많이 했고, 어, 군대 가기 전에는 이제 솔직히 뭐 이렇게 노가다라든지 뭐 또 이렇게 가구 옮기는 이런 걸 좀 또 좀 해봤습니다. 좀 해봤어요. 노가다를 주로 많이 했고. 근데 이제 아르바이트에 대해서 좀 얘기하면 사실 이제 솔직히 말하겠는데, 뭐 요새 아르바이트생들 뭐 개념 없다 했는데 사실 우리 때부터 그런 얘기 들었, 사실 우리 때부터 들었어. 들었고 실제 아까 말한 제가 아르바이트도 많이 했고 또 아르바이트를 오래, 오래 한 거 다 일 년 넘게 한 것도 있는데 뭐 그만두, 일, 한두 달만 그만두고 있었고 막 주인하고 좀 안 맞아가지고 이게 뭐 좀 그런 것도 있는데, 어, 보면 오래 못하면 오래 못해서 왜냐면 운동할 때 좀 타격을 주더라고. 주인하고 안 맞는지 좀 주인하고 좀 주인도 못 되나도 있단 말이야. 사장도 못 되나 있어가지고 오래 못했고 이제 좀 잘 맞고 괜찮은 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장 잘 맞고 좀 사장한테 인정받는 이런 같은 경우는 뭐 성실하게 막 성실하게만 하면 뭐 별말 안 하는 이런 사장들한테 같은 경우는 이제 뭡니까 어, 괜찮아가지고 한 일 년씩 일하고 오래 일했거든요. 세척 서울에 있을 때 세척도 한 일 년 내가 태, 어, 퇴직금 받고, 그러니까 사대보험 되는 알바 같은 퇴직금도 나오잖아요. 그 퇴직금도 받았습니다. 옛날에 서울에서 식당에서 일했을 때. 근데 아무튼 알, 알바 이렇게 이것저것 이것저것 많이 해가지고 저도 본 게 경험이 많은데, 분명한 건 우리 때도 분명히, 그러니까 제가 했을 때 공칠 년도, 공오 년, 공오 년도, 공칠 년도, 공팔 년도, 공, 십일 년 전까지, 그러니까 공오 년부터 십일 년까지 이것저것 아브라키를 오만 거 다 하면서 봤지만, 막 우리 때도 분명히 개념을 하사 어머니 다 있었습니다. 있었습니다. 개념은 있었어요. 그 어머니 사실입니다. 어머니 사실. 근로도 이제 우리하고 틀린 건 이제 근로계약서를 안 썼고, 옛날에는 최저시급보다 좀 낮게 받았단 말이에요. 요새는 그래 못한다. 요새 다 애들이 젊은 아들 찔러 핀다는데. 어째 그, 그게 맞지. 찔러야지. 그런 것 같은 경우. 최저시급도 다 안 맞춰주고. 우리 때는 최저시급도 잘 안 맞추는 경우도 거의 태반이었습니다. 그래, 이제, 어, 제가 이제 공오 년도부터 아르바이트 제대하는 공십일 년까지 뭐 이것저것 해봤는데, 아르바이트 이것저것 해봤지만, 뭐 개념은 다 있었어. 싸가지 없는 나도 있었고. 그러니까 뭐, 내가 칠십팔 년생인데, 뭐 제가 사수대가 아들, 이제 아르바이트 좀 오래, 오래 하는 것 같아. 사수대가 밑에 애들 보잖아요. 그리고 내가 그 당시 이십 대 후반부터 했는데 아르바이트생 치고 나이가 좀 많이 먹었잖아. 근데 뭡니까? 뭐 팔십 년대생도 싸가지 없는 나도 있지. 뭐 지금, 어, 뭐 엠지세대 구십 년대생들이 뭐 꼰대, 꼰대다 뭐, 뭐 모르겠습니다. 뭐 팔십 년대생들도 보면 내 밑에, 그러니까 싸가지 없는 다 있다. 그러니까 그 당시 팔십 년대생들도 보면 싸가지 없는 것도 있었고, 또 보면 뷔페집에 일했을 때도 보면 스물한 살, 스물두 살, 스물세 살, 스물네 살 이런 애들 봤거든. 삼십 대 초반에 내가 뭐 뷔페집 알바 해봤는데 그 애들 보면 뭡니까? 나이 이런 게 완전 그, 그야말로 적나라하게 다 티가 난단 말이야. 나이 이런 것도 개념 없고 이런 것도 물론. 근데 분명한 건, 어, 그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옛날에도 그 업이 있었단 말이야. 지금 이제 팔십 년대생들, 그러니까 지금 한 삼십 대 중후반 된 사람들이 보면 이제 보면 그 마들도 뭡니까? 젊었을 때 뭡니까? 어, 엠지 세대처럼 개념 없고 뭐 또 못 대놔도 좀 이게 개념 없고 이런 것도 있었단 말이야. 또 한 번씩 째고 뭐 째다 째 한번 아무 때 째고 지가 결근에다가 뭐, 어, 뭐 그도 나간다 그만두면 그만두면 될, 될 건데 말도 안 하고 나가버린 이런, 이런 사람도 얼마나 있었단 말이야. 그만두, 아, 최소 뭐 그만둘 거면 예의상 사장한테 그만둔다 이렇게 얘, 얘기를 하러 최소 하고 그만두는데 그런 것도 없이 그 그만두는 사람도 얼마나 우리 때도 있었습니다. 우리 때도 있었어. 우리 내 제 동년배도 있었고 또 동시에 뭔가 나이 어린 아들 그런, 그러니까 팔십 년대생도 그런 거 이번에 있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사실 뭐 개념 없는 사람이라고 뭐 우리가 그렇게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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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치부할 수 없어. 저도 알바 경험이 많기 때문에 사수생활 알바 좀 짬밥대가 사수생활도 해봤고 뭐 부사수도 해봤는데, 어, 지금 무조건 요새 젊은 사람들 무조건 개념 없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. 우리 때도, 우리 때도 사실 그런 게 있었지. 우리 때, 그러니까 우리 본격적으로 이제 칠십 년대생들, 육십 년대 후반생부터 칠십 년대생들 보면서 이제 사람이 이제 배가 부르잖아, 이제. 배도 부르고, 나, 얘기 들어보니까 나이 든 그런 거니까 지금 육십 년대 후반생도 그런 거 있었다대. 도망도 가고 막 그만두, 막 한 소리 빼고 그만두고 이런 것도 있었다대. 개념을 째고 이런 것도 결국은 지가 이런 한 사람도 뭐 개념 하나 있었고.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옛날에도 그런 거 있었단 말이야. 근데 옛날에는 지금보다 적을 수밖에 없었던 게 뭡니까? 특히 이제 육십 년대생들. 육십 년대생들은 못 먹고 살잖아, 그 사람들. 못 먹고 살니까 지금부터 빠듯했단 말이야. 근데 우리 한 칠십 년대생부터 이제 먹고, 배가 사람들이 불렀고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이제 특히 아르바이트 같은 거 막 째버리는 이런 경우, 째 속되면 결근 째버리고 어 그냥 막 지가 막 퇴직 그냥 도망가 버리는 이런 경우, 뭐 찌질하게 퇴직하는 거 이런 거 있다니까. 이런 게 뭐 많았단 말이야. 그것도 많은 건 사실이거든요. 근데 제가 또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이다. 뭐냐면 요 생각 문제에서 우리가 뭐 동기나 후배들도 뭐 개념 없고 못된 아들 있단 말이야. 못된 아들. 근데 문제는 생각 문제는 어 상사도 사, 선배들도 얼마나 못된 놈도 있단 말이야. 그 새끼 한 새끼 대들고 한번 빠바띠 때리고 이런 이런 사람도 있잖아. 우리가 또 생각한 문제는 뭡니까? 저도 이제 수많은 아르바이트를 다 하면서 수많은 사장들을 봤는데 뭡니까? 사장들도 못된 아들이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또 그 위에 사수도 위에 뭐, 뭐 직원이다 이런 사람들 보면 못된 아들이 있지. 그 새끼 그 새끼도 봤는데 새끼. 그러니까 우리가 한쪽으로만 말만 할 수는 없어. 사실 그런 거야. 한쪽으로만 말만 할 수 없어. 그러니까 사장도 못된 놈은 진짜 하나 봤는데 완전 뭐 알바생을 뭐 직원처럼 부리려는 이런 이런 사람 봤대 진짜. 그러니까 뭐 솔직히 뭐 좀 괜찮은 사람들은 뭐 지가 결근 잘 안 하고 뭐 지가 결근도 안 하고 뭐 성실하게 해주고 뭐 열심히 하면 되는데 뭐 이 사람 뭐 직원을 쓸 건지 뭐 이런 건지 뭐 완전 뭐 바라는 게 왜 그렇게 많은지 몰라. 그 사장 그 보면 지금 생각하면 지금 생각하면 진짜 못된 사람인데. 그 내도 그때 그때 이십 대 후반에 그 사람 봤는데 지금 제가 한 사십 대 후반 됐잖아. 이십 년 전인데 지금 생각해도 그 사람 좀 괘씸하지 못됐대. 그 사람 생각하면 사장 못된 놈이지 못된 놈. 그 최저임금도 챙겨주지도 않고 그 못된 놈이단 말이야. 못된 놈 지금 생각해보면. 그 사장도 못된 사람 어머니 있단 말이야. 어머니 맞다 생각하면 문제단 말이야. 우리가 선배들도 상사도 뭐 못된 사람 있잖아요. 어머니 이건 좀 진지하게 좀 생각해보면 문제단 말이야. 어머니. 그러니까 어 저도 뭐 겪어본 사람으로서 느끼지만 어 뭐 아무튼 막 지금 그냥 우리가 엠지세대가 무조건 개념 없다 뭐 이런 사람 말았었고 분명히 말하는데 옛날에도 뭐 개념 없는 아들 뭐 싸가지 없는 아들 이런 애들 다 있었습니다. 그 있었습니다. 육십 년대생도 그런 이야기 했고 어 그리고 그런 사람들도 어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해서 육십 년대생이나 칠십 년대생이 오십 년대생들한테서 오십 년대생들한테도 뭐 싸가지 없다 아들 개념 없다 이런 이야기 들었고 어 우리 뭐 지금 구십 년대생이 뭐 우리 칠십 년대 팔십 년대생 뭐 꼰대라 하잖아요. 근데 똑같이 뭡니까? 저가 구십 년대생이나 구십 년대생이 뭡니까? 어, 뭐, 이제 뭡니까? 지가 이제 우리 같이 오십 대나 사십 대를 되면 그 밑에 세대들이 분명히 꼰대라는 이런 말도 듣는단 말이야. 또 싸가지 없다 이런 얘기도 듣고, 그건 뭐, 어, 서로 그런, 그 세대 간의 그런 문제는 없네. 좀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분명한 건 제가 하고자 하는 한쪽으로 편향되게 생각할 필요 없어. 분명히 말하겠는데, 어, 개념은 받고, 개념 없는 아들, 개념 싸가지 없는 아들, 이런 아들 받고, 동시에 뭡니까? 못된 사장들, 뭡니까? 싸가지 없는, 어, 그 못된 그, 못되고 권위적이고 이런, 이런 못된 이런 뭔가 상사들이나 사장들도 얼마나 있는 건 얼마나 사실이다. 그거 다 봤다. 제가 봤거든요. 그거 얼마나 봤습니다. 아르바이트 여러 개 하면서. 그 아르바이트생들이 이제 그러니까 뭐기노 아르 그 사람 나도 좀 그런 거 지금 생각 나이가 한 오십, 오십 다 돼가는데 그 사장들이나 상, 그 몇몇 사람들 보면 하십 살 때마다 알바한테 너무 많이 바로 너무 그렇게 많이 바는 거 돈도 제대로 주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많은 걸 바라고 어?
어 뭐 결근 뭐 지각 이런 거 안 하고 성실하게 해주면 되는데 그럼 뭐, 뭐 직원처럼 무슨 부려물로 하니 그 뭔데 사람들 새끼 생각 생각을 지금 생각해도 그게 심하단 말이야. 또 개념 없이 행, 행동하고 뭐 권위적으로 뭐 행동하는 이저 또 뭐 개념 없는 사람, 나이 든 사람도 개념 없는 사람 많, 많단 말이야. 나이 들어도 인간 안 되거든 사람이. 그래 그런 것도 좀 생각할 문제다. 어느 생각할 문제가 맞아요. 그 저도 이제 그게 뭐 뭐냐면 사실 그냥 시대가 변해도 뭐 사람마다 좀 세대만의 그런 세대 간의 그 특징이 있는데 어디 가도 뭡니까 옛날에 뭐 뭐 싸가지 없고 뭐 좀 개념 없고 이런 날 어디 가도 아니 그건 다 그러면 사실이란 말이야. 사실이야. 지금 시대가 변하면 뭡니까 또 그런 데가 나오겠지. 뭐 나이 그리고 또 나이 어리면 어릴 수밖에 없. 그게 그런 게 많이 나올 수밖에 없지. 뭐 나이 들어도 정신 못 차리는 사람 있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나이 들어보니까 뭐 이십 대 아들 이런 아들 초반 아들 보면 나이 어린 게 티가 완전 티가 나잖아. 어, 앞뒤도 생각도 안 하고 생각도 짧고 무조건 뭐 즉흥적으로 뭐 감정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뭐 잘 모르는 것도 티가 난단 말이야. 이 자체가 뭐 티가 나거든요. 그것도 그것도 뭐 나이 들어서 알게, 알게 되지. 근데 뭐 나이 들어 어려가지고 뭐, 뭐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는데 나이 들어서도 그것도 그 짓거리 하면 그것도 뭐 문제 생기지. 근데 문제는 사람이 나이 먹어도 인간 안 됩니다. 인간 안 돼요. 결혼하고 애 낳아도 뭐 애 키워도 그 인간 안 된단 말이야, 사람이라는 게. 그냥 한쪽으로 편할 때가 생각하면 안 되는 게 그건 그건 맞는 맞는 말이단 말이야. 그게 뭐 솔직히 우리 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. 분명히 놓지 말았는데 뭐 지금 알바생들 개념 없다 이러는데 솔직히 우리 때 우리 때도 뭐 어, 결, 지가 결근에다 무단퇴사 그렇지 뭐 갑자기 어느 순간 안 나와 그러더만 전화해도 전화도 안 받고 이런 사람 분명히 있었던 내, 내 또래도 그런 게 있었어요. 저도 있었어요. 그런 거 있었어요. 저도 뭐 택배를 한번 그만뒀는데 그때도 그냥 하루하고 그냥 뭐 허리가 아파서 안 못하겠다. 허리가 진짜 아프더라고. 허리가 아파서 못하겠다가 문자나 전화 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만뒀는데 아, 그거 뭐, 뭐, 솔직히 그만두더라도, 뭐, 뭐, 아니요. 그만두더라도, 그만두다 얘기를 하면 되는데, 뭐 무단결근하지, 무단퇴사 이런 것도 어머니, 우리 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. 분명히 있었어요. 그리고 분명히 있었다. 뭐, 지각 결근하는, 째버리는 것도 어머니 있었고. 그리고 옛날에 아직도 기억납니다. 어, 삼십 대 초반에 서른세 살인가 체육관 차리기 한 일 년 전에, 어, 보안 회사에서, 어, 그, 나를, 보안 알바를 했는데, 보안 회사에서 나를 찾, 찾, 나를 찾는 게 직원이 직접 얘기해야 돼요. 그 사람, 내보다 열 살 많은 사람인데, 어, 아, 요새 아들 개념이 없다. 그 나이 든, 이게 나이 든 사람 뽑는 게, 어, 지가 결근이나 뭐, 요새 뭐, 지 맘대로 째버리고, 지 맘대로 퇴사해버리는 이런 무단 퇴사, 무단 결근 이것도 많이 나온다면서, 우리 때도 보면 그 들었어요. 그때가 아마 이천십 년도였습니다. 요새 아들 개념. 그러니까 그 당시 나이 젊은 아들, 팔십팔 년생, 뭐, 아니, 팔십 년대 뭐 초반생이나 뭐 중반생, 아, 팔십 년대 중반생이나 뭐 후반생 이런 게 있지. 이런 게 있지. 그 당시에. 요새 아들 개념 없다면서 뭐 이런 얘기 하던데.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그런 얘기 들었단 말이야. 사실, 사실이거든. 그 사실이거든. 무단퇴사, 무단결근 지각에다가 막 이런 것도, 이런 것도 오면 있었, 있단 말이야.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. 어, 뭐, 그, 그 지금 요새 mz 세대가 뭐, 뭐, 무- 뭐, 무조건 문제 있다. 그렇게 말을 할 수 없단 말이에요. 그리고 또 아까 누차 말하지만 사장도 분명히 못 되나도 그거 진짜 봤습니다. 분명히 봤습니다. 알바 오만 거 다 해봤지만 뭐 직원이나 사장 중에 그 뭐 진짜 못 되나도 있단 말이에요. 못 되나 싸가지 없는 나도 있는데 싸가지 없고 개는 나도 없는 나도 있는데 그 사장이나 상사 그 직원들 중에 상사 직원들 상사나 직원들 중에 엄청나게 못된 놈들 그 있단 말이에요. 봤거든, 진짜 봤거든. 그. 지금 생각 나이 들어보면 진짜 괘씸하지 새끼들. 그 나도 나이 들어보면 나도 그 나이 좀 되니까 이제 괘씸하지 그 새끼 못된 놈들 그, 그 있단 말이야. 그래 요새 뭐 그런 거 자체 너무 물론 뭐, 뭐 지금 아직은 뭐 심각하게 심각하다고 뭐 막 그렇게 말을 할 수 없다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상입니다. 네, 또 제가 추가적으로 하나 얘기할 게 있는데 뭐냐면 이제 또 옛날에 그때 어, 어, 아르바이트 사장한테 진짜 좋은 얘기도 내 편의점 사장한테 좋은 얘기 하나 들었거든요. 그 핵심적인 얘기 하나 들었어요. 그 옛날에 뭐 어, 거기 한 일 년 정도 일했는데 알고 보니까 들어가 보니까 좀 이상하더라고. 근데 문제는 그 건물주인이 이제 편의점 일 층 편의점 차려가지고 하더라고. 어쩐 좀 이상하더란 말이야. 그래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. 연산동에 부산 연산동에서 그 일을 해봤는데 그 일했을 때 그 편의점 사장이 뭐 좀 사람이 좋더라고. 근데 좀 딴 데보다 좀 편하고 좀 이상하길래 보니까 알고 보니까 그 건물주인이 하고 있대. 그러니까 건물주인이 좀 마음이 편하잖아. 마음이 좀 넓잖아요. 넓을 수밖에 없겠지. 뭐 임대료도 안 내고 돼도 되고 뭐 옆에 일 층 옆이나 이 층, 삼 층, 사 층에 뭐 세 받고 일하니까 뭐 마음이 넓고 그때 좋았던 건 뭐 월급날 따로 없었습니다. 월급 달란 데 줬어요. 월급날에 과부를만 안 되고 그냥 뭐 월급 좀 지나면 달란 데 줬거든요. 그, 그 자금사정이 좋으니까. 근데 생각해보면 문제가 저도 그, 그 사장 만나고 한번 뭐 회식자리에서 그 얘기 한번 해봤는데 그 사람이 핵심적인 얘기 하더라고요. 그 다른 편의점에서 안 좋았던 일, 사장들하고 좀 치이고 안 좋았던 일을 얘기해보니까 사실 그런 거단 말이야. 사실 왜 그렇게 하느냐. 잘 보세요. 그 사장들이 물론 뭐 사마 틀 수 있는데 왜 사장들이, 사장들이 못된 사장들이 그런 이상한 알바생들 괴롭히냐. 그 이유가 뭐냐. 핵심은 그거다 말이야. 자 보세요. 편의점 할 때 임대료나 뭐 물건값 뭐 이런 거, 물건값 뭐 전기세, 인건비 뭐 많잖아요. 그 뭐 그 외에 그것도 많잖아요. 근데 문제는 또 우리 알다시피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편의점 같은 경우는 뭐 투자금 얼마나 뭐 이렇게 계약할 때 얼마 어 투자금 투자금 할 때 뭐 이렇게 계약할 때 그러니까 회사하고 이제 차릴 때 뭐 요새는 어떤지 모르는데 그 당시에는 뭐 몇 대 배에서 나눠 먹는 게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수익률 매출인가 수익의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좀 떼줘야 되는 그런 것도 있, 있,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투자금마다 좀 틀리다. 그러니까 약간 편의점마다 틀린 게 투자금이 좀 다르기 때문에 투자금마다 틀려가지고 뭐 팔 대 이십 퍼센트 수, 어, 수익률의 이십 퍼센트 아니면 수익률의 삼십 퍼센트 이거 떼줘야 되는 이런 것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봐봐. 어, 그 뭐 임대료, 인건비, 전기세, 물건가 이런 것 자체를 어, 어, 이런 거, 이런 것 자체를 나 저도 사업해봐서 아는데 이런 것 자체를 어, 다 떼우려면 이제 그 매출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버텨야 된다.
그 자영업의 그 사장들의 압박감 나도 알고 있단 말이야. 그런 사장, 사장들의 그, 아, 저도 사업을 해봤기 때문에, 십 년 해봤기 때문에 그 사업하면서 그, 그런 느끼는 압박감들을 그 사장들이 솔직히 말해서 누구한테 화풀이를 하겠냐 말이야. 그런 압박감들. 이게 핵심이단 말이야. 무슨 말이죠? 그러니까 요것도 좀 생각할 문제단 말이야. 맞다 말이야. 어머니 진짜 생각할 문제야. 그러니까 어, 그, 그 편의점이나 그 가게를 유지하기 위해서 드는 돈들을, 드는 비용이나 그런 유지해야 되는 압박감들 사, 자영업자들 보통 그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그 압박감들을 누구한테 화풀이 하겠냐 말이야. 그, 그거는 뭐 말 안 해도 여러분들 알겠죠. 이상입니다.